Hold me close till I get up.
아부다비 생활 이 주차. 그는 이제껏 택시만 타왔다. 하지만 재정난에 부딪히고 드디어 버스 카드를 만들러 나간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바깥 온도는 사십일 도. 그날은 습도 역시 높았다.
Hello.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해서 지나가면 다들 인사를 해주더라고요. 카메라 들고 있으면 좀 신기하게 보기도 하고. 아부다비는 버스를 타려면 카드가 꼭 있어야 된대요. 현금으로는 탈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숙소, 저 숙소에서 걸어서 사십 분 정도 거리인데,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거리인데, 그냥 뭐 오늘 주말이고 할 것도 없고 하니까 그냥 놀러 나왔어요.
할 거 없이 놀러 나온 그는 무려 사십일 도의 더위 속에서 정거장 아홉 개분의 거리를 걸어가야 한다.
옆에 보이는 게 바로 모스크인데요. 작은 모스크가 블럭블럭마다 하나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적어도 동네에 한두 개 정도는 있는 느낌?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첫 번째 버스 정류장이다. 그는 몹시 버스를 타고 싶었지만 버스 카드가 없어 타지 못한다. 괜히 한 번 더 에어컨이 나오는 정거장을 들여다본다.
아부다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버스 정류장인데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도 실내로 돼 있어요. 우리나라도 이제 더워져가지고 실내 버스 정류장이 필요한데 안 만들어주겠죠?
이 뭔 개소리야!
앞에 보이는 건 육교 같은데 육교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역시 돈이 많으면 육교도 멋있게 짓는 나라죠.
마침 그의 앞으로 버스가 지나간다. 꽤나 쾌적해 보인다.
아부다비나 두바이 하면은 가장 떠오르는 게 어, 좋은 차들이 많다는 건데요. 사실은 좋은 차들이 많기도 하지만 그만큼 안 좋은 차들, 안 좋은 차라긴 하긴 그렇지만 서민들이 타는 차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뭐 지나가면은 전부 슈퍼카니 좋은 차니 하는 건 다 그냥 속설인 것 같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주말 저녁이라 그런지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근처가 왈, 아, 알, 아, 여기가 알 와흐다몰이라는 되게 큰 몰 주위인데요. 사람들이 쇼핑을 되게 주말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차도 막히고 사람도 많고.
그를 놀리듯 또 하나의 버스가 지나간다.
드디어 버스 터미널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한 삼십 분, 사십 분 걸어야 된다고 예상했었는데 제가 걸음이 빠른데도 불구하고 한 사십 분 정도 정확히 걸린 것 같네요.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저는 버스 티켓을 타, 사러 왔기 때문에 티켓이 여기 있죠? 티켓? 어? 여기 바로 있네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다. 제 생각에 여기는 시외로 다른 도시로 가는 버스 티켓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시내버스 티켓이 필요한데 저기 보면 기계가 있거든요. 기계에서 뽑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그의 예상대로 시내버스 카드는 기계에서 발급받을 수 있다. 삼십 디람, 오십 디람, 그리고 자율충전 카드 세 종류가 있고 십 디람의 카드 보증금이 더해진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버스가 도착하면 직접 door open 버튼을 눌러야 한다. 그리고 카드를 찍고 타면 된다. 별도의 정차 버튼은 잘 사용하지 않으며 내릴 때 역시 카드를 찍고 내리면 된다.
이게 잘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아부다비 버스는 문이 세 개가 있어요. 어, 정문이랑 중간이랑 끝에 있는데 아마 아무 데서나 탈 수 있고 아무 데서나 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대신에 맨 앞에 있는 섹션에는 여자, 여성분들만 탈 수 있는 그런 섹션인 것 같아요. 아마 무슬림 국가다 보니까 남성, 여성을 좀 구별해야 되는, 뭐 치안을 위해서라도 뭐 어떻게 해서라도, 그래서 앞에는 여자분만, 뒤에는 남자분만 그렇게 타는 것으로 돼 있는 것 같죠. 잘 찍혔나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처음이라 가지고 되게 버벅버벅거리다가 탔는데 나중엔 익숙해지겠죠.
그가 말했듯 버스 앞쪽은 여자만 탈 수 있다. 아부다비에는 택시가 굉장히 많다. 하지만 경력 많은 택시기사는 드물다. 보통 외국인 근로자들이 구직 전 비자를 받기 위해 잠깐 동안 택시를 운영한다고 한다.
Hello.
Hello.
Uh, International Airport, please.
International Airport, Abu Dhabi Airport.
Yes. Yeah.
산유국답게 택시비가 물가에 비해 저렴한 편이다.
How long time do you expect to get there?
Uh, to get there, uh, maybe twenty, twenty-five minutes.
Yeah. twenty, twenty-four. That's good.
twenty, roughly twenty-five.
Yeah. Perfect.
버스와 달리 택시는 현금 결제만 가능하고 카드는 받지 않는다.
Thank you.
Receipt, please.
Okay.
대신 현금으로 결제해도 영수증을 받을 수 있다.
Okay. Thank you.
Thank you.
Okay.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